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리유한의원이에요. 오늘은 다이어트 두 번째 시간 요요 현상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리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관련 두 번째 시간 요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해요. 친구들 만나서나 주변 사람들 만나면, 다이어트해서 정말 성공했고 정말 잘 뺐는데 몇 달 만에, 한두 달 만에 5kg도 빼고 10kg도 빼고 많이 뺐는데, 아유, 다 뺐더니 몇 달 지나더니 1년 지나더니 요요 왔어. 이렇게 요요 현상이 있어. 그 다이어트는 되게 효과는 좋은데 끝나고 나서 요요현상 오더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는 체중 감량을 하는 것도 어렵고 중요하지만 그것들을 잘 유지하고 지키는 그런 것들이 또 중요한데, 대부분의 그 다이어터 분들이 감량도 감량이지만 유지를 꾸준하게 잘 하지를 잘 못하시고 그런 것들을 되게 어려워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다이어트를 할지에 대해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효과가 좋고 뭔가 단기간에 빨리빨리 되는 것도 중요하고 찾지만 어떤 다이어트가 요요가 없을까 이런 것도 많이 찾게 되시는데, 이번 시간에는 요요 없는 요요가 왔다, 다이어트를 하고 요요가 왔다라는 것들이 정말 그게 맞는 말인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말 그럼 요요가 없는 다이어트라는 게 존재가 할까? 만약에 존재한다면 어떤 다이어트일까? 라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요요 이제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알아보면 다이어트 종류 되게 많습니다. 제가 또 한의사니까 한약 다이어트, 한방 다이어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병원에서 또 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또 그런 다이어트도 있고, 여러 가지 필라테스, 요가, 또 그리고 PT, 단식, 간헐적 단식 포함해서 여러 가지 디톡스 다이어트, 또 이제 덴다라고 하는 덴마크 다이어트, 여러 가지 다이어트가 있습니다. 종류 너무 많아요. 사실 종류도 많고 방법도 많고 다 장단점이 있겠죠. 그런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다들 하고 나서 끝나고 하는 말이 요요 왔다고 살이 잘 빠졌는데 효과가 없다면 그거는 이제 내 의지의 문제든 아니면 그 수단의 문제일 수 있는데, 아무튼 잘 이제 내가 목표하는 만큼 이제 살을 뺐는데 근데 요요가 없다. 요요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자, 이런 분들이 어떤 사고 과정을 거치냐면 제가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살이 쪘어요. 살이 쪘어. 그러면 살이 왜 쪘어요? 왜 쪘어요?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고 어떤 또 다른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제일 흔하고 일반적인 이유인 많이 먹었어요 라는 이제 설명을, 이유를 제가 근거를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면 이 기간 동안, 다이어트 기간, 몇 주면 몇 주, 한 몇 달이면 몇 달, 이런 기간 동안에 덜 먹어볼게요. 덜 먹을게요. 그리고 나서 덜 먹고 뭔가를 하니까 살이 빠졌어요. 그리고 살이 빠졌으니까 이제는 마음껏 먹어도 되겠죠? 그렇게 해서 살이 빠지고 나서 내가 예전에 하던 대로 마음껏 먹으니까 다시 살이 쪘어요. 요요예요. 그러면 그때 했던 다이어트가 한약 다이어트면, 한방 다이어트는 효과는 좋고 너무 편하긴 한데 끝나고 요요가 오더라. 만약에 PT 다이어트, 헬스 다이어트였다면, 다이어트 할 때는 정말 그래도 건강하게 근육도 생기고 막 살이 잘 빠진 것 같은데 끝나고 나서 운동을 안 하니까 살이 그대로 찌면서 유지가 안 되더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살이 쪘어요. 왜 쪘을까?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 일정 기간 동안에 안 먹고 덜 먹고 운동을 하면서 내가 다이어트를 해볼까 라고 하고 목표에 도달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도달했으니까 다시 이제 많이 먹어볼까 라는 과정. 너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많이 먹어서 살이 쪘는데 살을 빼고 나서 다시 많이 먹어요. 그런 거를 우리는 요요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요요가 아닙니다. 요요는 내가 정상적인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했는데 그거를 잘 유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리바운드 현상처럼 내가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 몸이 다시 붙는 과정이 요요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요는 그냥 내가 다시 먹은 거예요. 다시 먹고 예전에 살찌던 습관과 버릇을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다시 살이 찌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원인과 결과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요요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